무슨 모임 봉사지?
네, 반갑습니다. 유준상 요트협회장님. 오늘 이곳 인천 도원역 인근에 있는 동네에 지금 오셨는데 무슨 일 때문에 오셨습니까? 여기 보니까 연탄도 보이고 하는데.
인천에서 아시아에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그 봉사단체의 연탄 배달 운동이 있다 그래서 강인덕 회장님의 권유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
매우 아주 많은 것을 느끼고 어린 학생들이 한 장씩 한 장씩 또 여기 있는 회원들이 두 장, 석 장씩 자박자박 걷는 걸 보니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면 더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있겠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 많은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아니, 체육회장 선거 때문에 굉장히 바쁘실 텐데 이런 또 봉사활동까지 하시면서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이런 밑바닥에 실생활을 현장에서 터득하는 것이 무엇이 되는 것보다 더욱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오늘처럼 기쁜 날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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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한번 저 뒤에다 한번 담아보세요, 한번. 예. 야, 지게에다가 연탄지게죠.
예.
몇 장씩 싣고 갑니까?
네 개씩 여기 지시에 따라 움직여야 됩니다. 아주 여기 봉사단체에서 지시한 대로 질서를 지키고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네 개밖에 안 합니까? 예. 예.
이건 cooperation 협동하는 운동이고 그래야 됩니다.
예. 자, 제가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자, 네 개를 짊어지고, 예. 지금 요트협회 유준상 회장께서 지금 이곳 인천 도원역 근처 뒤에 있는 달동네입니다. 달동네 말하자면 이 달동네에서 지금 연탄 배달 봉사 활동을 지금 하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긴 했지만 방역 활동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방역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별다른 뭐 지장 없을 걸로 보이는데, 연탄을 지금 4장씩 짊어지고 골목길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몇 미터나 올라가죠?
여기는 뭐 높은 곳이 아니에요.
예.
아까는 아주 높은 데 갔었는데 지금은 높은 데가 아니에요.
예.
적절해요.
예.
네, 몇 명이에요? 몇 개 있어요? 여기 지금 시작해요.
네.
250개 넣어주세요.
회원들과 같이 봉사활동하고 있는 유준상 요트협회장님.
아니, 아직 여기 이게 아직 덜 채워졌어요.
다른 그 봉사활동 회원들과 같이 지금 줄을 이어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지금. 아유.
네.
이게 지금
예.
힘을 합해서 다들 함께 하는 그 정신이 중요해요.
자, 조심스럽게. 아니, 너무 이게 좁은 길인데 사실 한 사람 지나가기도 힘든 이 좁은 길에 지금 연탄 4장을 연탄찌개에다 메고 이제 오르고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어이구. 예, 여기 보니까 연탄 창고가 저기 있네요. 예, 연탄 창고. 예, 다른 분들도 지금 연탄 깨졌어요.
쓰러진다, 쓰러진다, 쓰러진다. 어떡해. 아.
예.
딸 일로 와 너는.
연탄 창고 좀 저게 이른바 연탄 창고입니다. 연탄 창고.
여기 가정집에 연탄을 배달해 주는 건데 한 집마다 소량이 정해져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봉사단체 지시한 대로 움직이면 돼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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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딸.
지시를 따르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예.
위험해. 여기 여기.
그 중에서 어디 또 떠버릴 텐데.
자, 이곳에는 지금 유준상 요트협회장뿐만 아니라 여러 봉사단체 회원들께서 줄을 이어서 지금 연탄을 배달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통로가 사람 한 사람 겨우 들어갈 정도 이 통로인데, 이곳에 지금 회원들께서 연탄 4장씩 짊어지고 연탄 창고에다가 연탄을 지금 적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좀 전에 연탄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바닥에. 예. 예.
힘들지.
이 손, 예.
힘들지.
그 연탄 한 장 들고 안 무거워요? 무거워요? 예, 어떻게 해서 왔어요?
엄마 따라와.
엄마랑 따라왔어요? 아유, 대단하네. 추운 겨울날.
아빠 안 오셨어?
크게 걸 그래.
아빠는 오뎅 봉사하고 있어요.
아빠는 오뎅 봉사하고. 온 집안이 지금 봉사 집안, 봉사 집안.
언니는 촬영하고 있어.
그래?
예, 언니는 촬영하고 있고.
대단한 가족이야.
예, 집안이 다 봉사 집안입니다.
우리 꼬마들이 많이 와요. 늘 해마다 할 때마다 많이 와서 가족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늘 해주고 그래요.
이게 산교육.
학교가 어디냐고 물으신데.
예.
경기 부원초요.
부원초등학교.
경기도 부원.
자, 지금 연탄 창고에 적재하는 동안에 나머지 그 회원들께서 줄을 잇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기 중에 있어요.
지금 혹시 얼마나
잠시 뒤에 연탄 창고 정리가 끝나면 적재하는 장면까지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카운트.
예, 몇 장 들어왔어요?
카운터.
지금 여기 줄 서 있는 분까지 277장이.
아,
여기 줄 서 있는 사람까지 277장.
오늘 몇 분 정도가 이게 봉사활동에 참가했습니까? 연탄.
오늘 봉사활동 50명.
예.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인원을 제한했어요.
예.
50인 이하로 제한해서 50명.
그러겠죠. 예. 봉사단체 이게 명칭은
아세사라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든 사람들.
네, 나오세요.
아름다운 세상 만드는 사람들, 인천에.
예, 예, 예.
이분들 다 빼주세요. 카운트.
더 이상 안 들어가?
네.
아, 그럼 여기 왔다 하면 돼.
네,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럼 두 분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예.
그냥 나오세요.
지금 연탄 창고에 지금 연탄이 꽉 차가지고 다시 아마도 다른 장소에다 적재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할게요. 다시 내려가요. 아니요, 여기 집에 바로 갈 거예요.
예. 자, 조심하십시오, 조심히. 예.
다시 내려가.
다시 연탄
여성분. 여성분.
예.
저까지 못 넣었어요.
못 넣으셨어요?
예.
그러면 저기 빼야 돼요.
예. 자, 이곳은 인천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든 사람들, 연탄 봉사 배달 봉사 현장입니다.
네, 내려오셔야 돼요.
이곳에 대한체육회장의 출사표를 던진 유준상 요트 회장께서 봉사활동, 연탄 배달 봉사활동하기 위해서 현장을 직접 찾아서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장면을 제가 찍고 있습니다.
내려오셔야 돼요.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일리 들어가시면 돼요. 내려주신 분들. 아유, 이게 내신 분들이 힘든데요, 원래.
언니도 촬영.
요소지 카운트 하시면 돼요. 네.
여기 4장.
자,
4장.
윗집의 연탄 창고에 꽉 차가지고 연탄이 바로 아랫집에 있는 연탄 창고에 지금 배달하기 위해 좀 줄을 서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저 꼬마 거 빨리 와. 무거운데.
꼬마, 꼬마 네가 와.
자,
이거 먼저 해.
줘.
먼저 와. 그래, 먼저 와. 네가 해.
꼬마 해야지 그래도.
예, 아까 그 꼬마 연탄 한 장 배달로 또 꼬마 먼저
연나라 왔으니까 우리 아기. 저 아저씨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죠?
배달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러면은 정리는 다 돼서 시작하신 거죠? 네네.
네.
아이고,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 위에 250은 들어가요.
배달한 연탄 4장을 연탄 창고에 지금 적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 10번째야.
지금 몇 번째 지금 10번째 40장 지금 나르신 거네요.
10번.
그죠?
겨우 40장이에요, 겨우.
예, 겨우 40장.
<laughs>
앞으로 400장은 나를 결심인데, 예.
문제 없어요. 나 이거 훨씬 더
평소 그 마라톤으로 100km씩 뛰니까 이 정도는 전혀 문제 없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네요.
문제 없어. 몇 개는 뭐래.
예.
그만해.
예. 자, 그러면 오늘 연탄 배달 현장, 유준상 요트회장의 연탄 배달 봉사 현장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인천 도원역 근처 달동네 우광로 인근 연탄 배달 봉사 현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